강릉 경포대에 와 있습니다. 경포대 하면은 국가지정 문화재로까지 보물로 지정된 곳입니다. 너무 멋있는 겁니다. 특히 제가 강릉에 위치한 관동대학교 법정대학 교수로 있었기 때문에 경포대 여러 번 수차 와봤습니다만은 또 이제 오늘 와보니까 너무 의미가 깊습니다. 강릉 경포대 배경으로 해서 또 바다가 아주 멋있게 펼쳐지고 있습니다. 경포대, 또 호수, 바다, 아주 멋있는 곳입니다. 이 호수가 참 넓고 아름답죠. 아주 멋진 호수입니다. 예, 강릉에 아주 훌륭한 빌딩도 보이고 또 아름다운 호수.